박서진, 군 입대를 위해 연예계 은퇴 및 공주시 홍보대사직 사퇴 공식 발표. 내면 깊은 두려움과 위기와 마주할 시간이 필요하다. 숨겨왔던 것들을. 최근 박서진의 결정은 그를 팬들에게도 대중에게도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갑작스럽게 공주시의 홍보대사직을 사퇴하게 되었고 그와 동시에 연예계 은퇴를 선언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 선택에 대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박서진의 은퇴 발표와 홍보대사직 사퇴는 단순한 직책을 내려놓는 차원을 넘어 그의 개인적인 고백과 과거의 고난을 떠안고 새로운 출발을 위한 준비로 읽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내린 결정은 단순히 감정적인 반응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가 직면한 개인적인 위기와 대중의 신뢰를 다시 회복하기 위한 결단이었습니다. 박서진의 사퇴 이유와 그를 둘러싼 논란. 박서진의 사퇴 배경에는 병역 면제 논란이 중심에 있습니다. 그가 군 면제를 받았다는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면서 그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고, 그로 인해 대중의 실망감과 분노가 쏟아졌습니다. 박서진은 2024년 군 입대를 선언하면서 이전의 발언과 달리 자신이 군대에 가지 않았던 이유를 솔직히 고백하게 되었으며 팬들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병역 면제 사실을 숨기고 있던 점에 대해 많은 사람들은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군 입대를 약속하며 히트곡을 만들고 군에 가겠다 는 발언을 한 것과 병역 면제 사실을 밝히지 않은 점이 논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박서진은 SNS 라이브 방송을 통해 내가 어리석었다. 그동안 군에 가겠다는 말을 반복했지만 사실은 병역 면제를 받았다는 사실을 두려워해서 숨겼다. 그로 인해 대중들에게 희망을 주려 했던 말들이 결국에는 거짓말이 되고 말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사과는 진심이 담겨 있는 듯 보였지만 대중은 여전히 그에게 실망감을 느끼고 있으며 그가 과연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군 복무와 복귀 의지. 놀라운 점은 박서진이 그동안 병역 면제 사실을 숨기고 있던 자신에게도 불구하고 여전히 군 입대를 결심하고 2025년 군에 입대하겠다고 선언했다는 사실입니다. 군 면제를 받은 사람이 다시 복무를 하겠다는 결정을 내리기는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박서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과거를 극복하고 군 복무를 통해 새로운 시작을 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는 이 국가에 보답하고 싶다. 병역 면제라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군에 가서 내 의무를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의 입대가 실제로 가능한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병역법에 따르면 병역 면제를 받은 사람이 다시 군 복무를 하려면 복잡한 절차가 필요하고 그가 정신질환으로 면제된 사실에 대해서도 많은 법적 논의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일부 변호사는 병역 면제 후 복무가 가능하다면 반드시 법적 절차를 밟아야 하며 그 절차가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어렵더라도 반드시 군에 입대하고 그곳에서 내 역할을 다하겠다는 결정을 고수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의 결단은 더욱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의 병역 면제 배경과 가족사의 아픔. 박서진이 병역 면제를 받게 된 배경에는 그가 겪은 깊은 개인적 고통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두 명의 형제를 잃고 어머니의 병간호와 생계를 책임지면서 고등학교까지 중퇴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가족사의 영향으로 그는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겪었고 이로 인해 군복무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박서진은 형들을 잃고 나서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 했다고 고백하며 당시의 고통은 그가 오늘날까지도 극복하기 어려운 기억으로 남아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그는 우울증과 수면장애로 고통을 받았고 이는 그의 군 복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이러한 비극적인 가족사와 정신적 고통은 대중의 이해를 받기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그가 이 모든 고난을 극복하고 가수로서 성공한 점은 대단히 감동적입니다. 박서진은 음악을 통해 재기했으며 그가 만들어낸 무대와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대중은 그의 병역 면제 사실을 알게 되면서 그렇다면 왜 지난해 군 입대 약속을 했던 것인가 라는 의문을 품게 되었고 그로 인해 박서진의 이미지에는 큰 금이 가게 되었습니다. 공주시와의 관계 종료와 대사직 사퇴. 박서진은 그동안 공주시의 홍보대사로서 많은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는 공주시의 명예를 위해 깨끗한 이미지를 만들어갔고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자신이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왔습니다. 그러나 병역 면제 논란과 그로 인한 거짓말 의혹이 제기되면서 공주시는 박서진에게 대사직을 박탈하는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박서진은 공주시 홍보대사직을 자진 사퇴하게 되었습니다. 공주시는 박서진의 사퇴에 대해 그가 사퇴한 것은 그의 개인적인 선택이지만 그로 인해 이미지에 타격이 있었다며 씁쓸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동안 박서진은 공주시 홍보대사로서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갔고 그가 보여준 따뜻한 이미지와 음악적인 재능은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병역 면제 사실과 거짓말이 밝혀지면서 공주시는 그의 홍보대사직을 더 이상 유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반응과 미래의 방향.
박서진의 사퇴와 은퇴 발표 후 팬들은 크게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 팬들은 박서진이 과거의 고통과 아픔을 숨기고 있었던 점을 이해하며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도 힘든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으니 이제라도 그가 군에 가서 의무를 다하려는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존경한다고 말합니다. 반면 다른 팬들은 박서진이 처음부터 진실을 밝혔더라면 이렇게 큰 실망을 주지 않았을 것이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박서진이 군 복무를 다시 결심한 것은 과거의 실수를 만회하려는 이미지 회복의 전략으로 보이고 있으며 그의 의도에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한편 언론에서는 박서진이 군 입대를 결심한 것이 새로운 앨범을 홍보하거나 이미지를 쇄신하기 위한 전략이 아닐까 하는 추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이러한 추측에 대해 내가 군에 가겠다는 것은 진심으로 나라에 보답하기 위해서다. 이미지 회복이 목적이 아니라 내 마음의 짐을 덜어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진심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그가 군 복무 후 복귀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은 그동안의 논란과 갈등을 해결하고 군 복무를 통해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자 하는 결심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단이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그리고 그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대중의 반응은 여전히 엇갈리고 있으며 박서진이 진심으로 과오를 씻고 다시 대중 앞에 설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갈등과 논란을 어떻게 풀어나갈지는 그가 앞으로 보여줄 태도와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